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Koriny MC 백과 반갑습니다, 여러분.
실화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실화님, 지난번에 청담동의 더 펜트하우스와 뉴욕의 청담동 첼시에 위치한 랜턴하우스 비교에 이어서 세 번째 지역 비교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네. 와, 오늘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에는 어느 지역인가요?
자, 이번에 준비한 지역은요, 뉴욕의 한남동으로 불리는 맨해튼에 위치한 트라이베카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서울의 한남동과 뉴욕의 트라이베카, 이 두 지역은 어떤 아파트로 비교할 수 있을까요?
자, 한국 최고의 부촌 한남동에 나인원 한남과 한남 더힐이 있다면 뉴욕의 부촌 트라이베카에는 30 파크 플레이스가 있습니다.
서울 최고의 아파트가 모두 한남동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한남동은 8년째 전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그렇죠.
올해 전국에서 실거래가 신고 기준 전세보증금이 가장 높은 아파트가 바로 나인원 한남이라고 합니다. 예. 특히 지드래곤과 BTS가 거주하고 있다고 해서 더 주목을 받았는데요.
네.
최근 기사에 따르면요, 최근 매매가가 90억 원이 넘는 것으로 보도가 됐어요.
야, 그 자세다, 그 자세.
그렇죠. 그 사세 90억 원?
네.
와. 이 한남더힐은요, 2014년부터 2020년까지 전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남더힐 아파트는 지난 5월 역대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110억 원에 거래됐다고 해요.
오, 네.
대단하죠? 근데 더 놀라운 사실, 무려 1년 만에 32억 3천만 원이 뛰었다고 합니다.
예. <laughs> 뭐 말이 안 나오죠. 이런 거 정말 대단하다고밖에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이제 뉴욕의 한남동이라고 불리는 맨해튼의 트라이베카 지역에 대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트라이베카는 고급 부동산의 중심이자 부호들이 사는 유명한 고급 지역으로 주변 인프라 및 교통이 잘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오래전에 예술가들이 살던 이 지역은 금융지구와 근접해 있었어요. 그래서 부유한 동네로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트라이베카는 맨해튼에서 가장 비싼 매매 중위 가격 및 렌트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더 리치와 같은 랜드마크 빌딩들과 유럽 양식의 walk-up 빌딩, 럭셔리 브랜드 스토어들, 세련된 바와 레스토랑들이 몰려있고 훌륭한 학군까지 자리 잡고 있어서 가족 단위의 거주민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세권에 위치했어요.
네.
그래서 지하철 11개 라인을 이용할 수 있어서 교통까지 편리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와, 역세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죠.
이 정도면 뭐 완벽에 가까운 지역 아닌가요? 고급 부동산의 중심이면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또 여기에 교통까지. 와, 아주 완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perfect, wonderful, 최고 정말.
맞습니다. 네.
이 완벽한 지역에 위치한 포시즌 프라이빗 레지던스인 30 파크 플레이스는 어떤 건지 소개를 해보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그 30 파크 플레이스, 여기는 전설적인 호텔 포시즌스 호텔 위에 자리 잡고 있는 2016년에 완공된 82층 157세대를 갖춘 맨해튼 다운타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은 그런 콘도입니다. 자, 실버스타인 프로퍼티즈의 개발자 레리 실버스타인과 로버트 A.M. 스턴 architect가 함께한 콘도인데요. 맨해튼 다운타운 스카이라인을 장식하는 가장 높은 레지던스 타워인 30 파크 플레이스는 미드타운, 허드슨 리버와 이스트 리버, 그리고 뉴욕 항구와 자유의 여신상을 포함한 뉴욕시티의 360도 전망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와, 정말 대단한데요.
네,
아, 그럼 제가 이어서 amenity 소개를 해볼까요?
가보시죠.
네, 이 30 파크 플레이스의 amenity는요, 포시즌스에서 제공하는 호텔 서비스 suite를 모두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점이 가장 큰 매력인데요. 호텔 편의시설로는 world class 레스토랑, 수영장, 250명 수용 가능한 ballroom, 그리고 프로페셔널한 직원, housekeeping, 스파 트리트먼트, 룸 서비스 및 리무진 서비스, 그리고 babysitting, 꽃배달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고요. 열 손가락이 부족할 정도로 정말 많습니다. 거기에 주거 편의시설은 24시간 doorman, 피트니스 센터, 요가룸, steam room, 스파, 온실과 아웃도어 라운지, media room, kids room, private dining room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야, 그 세계적인 호텔인 포시즌스 호텔 위에 자리 잡고 있어서 그런지 편의시설이 다른 콘도와 확실히 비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남달라요.
그렇죠. 실아님, 30 파크 플레이스의 분양 시세 어떻게 될까요?
분양가 아주 중요하죠. 이 30 파크 플레이스는 워낙 랜드마크 콘도이기 때문에 분양가 시세 금액이 조금 있습니다. 최소 매매가 one bedroom 299만 5천 달러, 한화로 약 37억 원부터 최대 매매가 펜트하우스 4,500만 달러, 한화 약 560억까지 다양한 금액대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마켓에 나온 월 렌트비 시세는 one bedroom 9,500달러, 한화 1,200만 원부터 4 bedroom 6만 5천 달러, 한화 약 8,200만 원까지 계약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월 임대 수익이 진입 가격이 1,200만 원대로 매우 높은 곳이라서 투자용으로는 낮은 금액대의 one bedroom을 공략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매매가 시세가 높은 만큼 임대 수익이 좋은 곳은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 제일 기대되는 시간, 30 파크 플레이스의 유닛 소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유닛은 유니크하게 복층 구조를 가진 3 bedroom 3.5 bathroom의 유닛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자, 복층이에요.
네.
30 파크 플레이스에서 duplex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다고 합니다. 남쪽 방향으로 오큘러스가 내려다 보이는 거실을 가지고 있고 침실 3개, 욕실 3.5개, 그리고 발코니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23피트의 높은 천장, 헤링본 무늬의 오크나무 바닥, 오버사이즈 창문, 와인 냉장고를 포함한 가전제품은 가게나우, 우리 전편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가게나우로 완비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루트론의 홈 자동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모든 욕실까지 내장 스피커를 갖췄다고 합니다. master bedroom에는 캘리포니아 클로젯이 디자인한 두 개의 옷장과 미니 냉장고가 함께 구성되어 있고요. master bathroom은 더블 캐비닛, 욕조, 대리석 난방 바닥으로 구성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전망까지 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렇게 햇볕 하면서 창문 열고 일어나야 되는데 커튼 탁 치고
그러니까 탕! <laughs> 야, view 보십시오.
와.
대단하네요. 이렇게 시설부터 인테리어 전망까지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이번에는 또 특별한 유닛을 준비했어요. 이 어마어마한 랜드마크 콘도에서 가장 고가로 책정되어 있는 바로 펜트하우스입니다.
네.
한화로 562억 원에 달하는 펜트하우스 유닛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저도 펜트하우스 소개는 처음이라서 조금 떨리고 기대가 됩니다.
빨리 한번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네.
네, 이 30 파크 플레이스의 펜트하우스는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맨하튼의 스카이라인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대단하죠? 높은 천장에 오버사이즈 창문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동서남북 360도로 경치를 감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펜트하우스는요, 4 bedroom, 4.5 bathroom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대리석에 화려한 벽란로가 있는 넓은 거실이 있고 두 개의 테라스 중 하나로 연결이 된다고 해요. 주방은 에거스만이 설계했으며 맞춤형 캐비넷과 여기도 가게나우 가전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재, 도서관, 미디어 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suite bedroom은 두 개의 walk-in 옷장과 부엌, 두 개의 스위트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 스위트룸은 브루클린 브릿지와 그 너머까지 상징적인 울워스 타워가 내려다 보이는 두 번째 테라스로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요. 하이 퀄리티의 조명 시스템과 홈자동 시스템으로 완비되어 있으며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엘리베이터로 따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너무 예쁘다 이거.
화장실 너무 좋다니까. 대리석 바닥으로 깔려 있잖아요.
예. 야, 이런 곳에서 살면 정말 아름답겠습니다.
좋겠다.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출근해도 기분 좋게 약간 야 하면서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백님, 오늘 뉴욕의 한남동 그리고 트라이베카 어떠셨나요?
야, 이게 지난 컨텐츠로 소개해드렸던 어퍼이스트 사이드, 첼시에 이어서 트라이베카까지. 트라이베카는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놀랬고요. 랜드마크인 콘도는 달라도 한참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특히 펜트하우스, 장난 아니었어요.
맞아요.
네, 이 지역 비교 컨텐츠가 가면 갈수록 scale up이 되어서 그런지 점점 더 재밌어집니다.
정말이에요.
네,
보면서도 감탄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다음 지역은 어디일까 더 기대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 Koriny의 VIP 프리미엄 서비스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Koriny의 VIP 프리미엄 서비스는 뉴욕 부동산 구매에 필요한 전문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뉴욕 부동산 맞춤 컨설팅, 미국 법인 설립 대행, 현지은행 대출 연결, 현지 변호사 법률 자문, 현지 회계사 자문, 임대관리 서비스까지 이 모든 전문 서비스를 Koriny 전문가와 함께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뉴욕 부동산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Koriny에 문의 주십시오.
네, 뉴욕 부동산은 Koriny 홈페이지, 카카오톡 Koriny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겠고요.
알겠고요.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해요.